안녕하세요. 자연인은경입니다. 저 지금 작은 집에 왔는데요. 햇김치 먹고 싶어서 열무 사갖고 왔어요. <laughs> 열무 보여드릴게요. 잠깐만, 열무 좀 봐. 아니, 열무가 왜 이렇게 커?
그러게.
아니, 이 한겨울에 도대체 어떻게 키운 거야, 얘를. 세상에. 아유, 크기는 해도 연할 것 같긴 해요. 하우스 재배니까. 요거 오늘 빨리 열무김치 해가지고, 이거 두 단인데 <laughs> 엄청 많이 나올 것 같아. <laughs> 하도 커가지고. 이거 된장찌개 거리 사왔어요. 청양고추랑 버섯까지 된장찌개 끓여가지고 맛있게 먹을 거예요. 와, 이게 열무 맞나요? 열무 세상에. 무가 이렇게 크게 달렸어요. 이거 다 다듬어서 넣어야죠. 아이고, 되게 연해요. 세상에. 칼 들어가는 게 벌써 엄청 연해요. 아이고야, 이거 뭐 통으로 한 통 나오겠네. 김치가.
아유, 열무,
연해긴 해, 참. 근데 맛이 없을 것 같지?
너무 큰 맛이라 이거.
그러게. 아, 뭐 이거 한 단만 해도 이거 이렇게 많으니, 아,
한 단 내도 될 걸 그랬다.
그러게. 생각을 못했네. 풀죽을 좀 끓여서 넣어야겠어요. 풀죽 끓일 거예요. 청양고추요. 청양고추. 그 느타리 버섯 사갖고 왔어요. 느타리 버섯. 쭉쭉 찢어서 넣어야죠. 자, 느타리 버섯 많이 그냥 다 넣어요. 한 팩. 두부 넣어야죠. 두부.
자, 양파 좀 넣고요. 대파 넣고요. 된장찌개 재료 준비 끝났어요. 된장. 아, 이 고소한 냄새. 맛있겠다. 자, 이제 끝났어요. 끓이기만 하면 돼요. 자, 풀죽 들어갔어요. 풀죽에 물을 넣어요. 물. 물을 아주 잡아서 양념을 할 거예요. 양념은 진짜 별거 없어요. 자, 소금김치를 할 거거든요. 젓갈 하나도 안 들어간 소금김치. 자, 소금김치. 소금이 한 스푼 들어가면 설탕도 한 스푼 넣을 거거든요. 근데 오늘 양이 좀 있어요. 소금 2스푼, 3스푼 들어갔어요. 소금이 3스푼 들어갔죠? 그러면 설탕도 3스푼이에요. 1대1이거든요. 대파 들어갑니다. 대파. 어우, 대파 매워. <laughs> 작은 엄마 완전히 이거 마늘 다 해서 얼려놓으셨네. 얼린 마늘을 넣어야겠네요. 야, 마늘 들어갔어요. 양파. 양파도 듬뿍 넣고요. 자, 이제 하나 남았죠? 고춧가루만 들어가면 되죠? 이거 갖고 될까, 잠깐만? 자, 고춧가루. 이야, 어디 한번. 지금 간이 약해요. 간을 더 해야 돼요. 소금 3개 더 넣을게요. 3스푼. 소금이 3스푼 들어갔으니 설탕도 3스푼 들어가야죠. 자, 이제 간을 볼게요. 간이 딱 좋네요. 약간 심심했어요. 이제 이대로 열무 씻어서 넣기만 하면 끝이에요. 다 씻었어요. 양념을 다 해놔서 버무리기만 하면 돼요. 자, 좀 억세 보였는데 절이니까 괜찮은 것 같아.
괜찮네.
너무 연해요, 진짜. 아, 비닐하우스에서 재배한 건데 당연히 연하겠죠. 아, 벌써 이렇게 햇김치가 먹고 싶어요. <laughs> 고춧가루 괜찮은 것 같은데?
응, 괜찮은 거 같아.
적당히 잘 들어갔어요. 아, 맛있겠다. 다 양념 해놓은 거라 뭐 물만 묻으면 끝난 거죠. 제가 간을 한번 볼래요. 와, <laughs> 한 방에 대박인데? 한 방은 아니지. 싱거워서 소금 더 넣었으니까. 설마 여기다 담아갖고 먹어야죠. 시커 먹자고요 오늘 그냥. 열무로 배 채워. 와, 와, 된장찌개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할아버지!
와, 뭐.
<laughs> 그거 보고 놀라면 어떡해, 할아버지.
자박질 안 하냐.
<laughs> 자박지? 오랜만에 듣는 자박지네. <laughs> 된장찌개도 있습니다요.
된장찌개도 먹어야 되고.
우와, 이거 좀 봐.
아이고.
또 자박지로 끓였는데? <laughs> 할아버지, 무슨 기름 드려? 어?
참기름.
참기름 넣으실 거야? 참기름 있습니다.
행복하시가 쉬워. 딸내미가 이렇게 양 맛있게 김치를 해가지고 먹게.
됐어요.
이야, 푸짐하다 된장찌개하고.
아, 된장찌개 떠드릴까봐. 응?
좀.
어, 먹어보자.
드시고, 아이고.
어.
된장찌개 맛있죠? 이거 작은 엄마네 된장 맛있어. 아, 진짜 이 1월달 한겨울에 잘아버지 열무도 신기한데 호박, 고추, 뭐 버섯 안 파는 게 없잖아요. 옛날에는 이 한겨울에 먹을 거 없어서 어떻게 이런 거 맛도 못 봤지?
뭐 김치,
그냥 김치지 그러니까.
그래, 묵은 김치.
그러니까 김치만 잔뜩 담아갖고 맨날 그것만 퍼먹은 거지.
그렇지 뭐. 그리고 뭐 저장해봐야 땅속에 파묻었던 배추, 무가 다 할 거 아니여.
무, 그게 다지.
그렇지.
그리고 뭐 감자, 고구마 이런 거나 방에다가 보관했다 먹고.
음.
대파도 그랬겠네, 대파.
옛날엔 그렇지. 옛날엔 대파도 귀했어.
대파도 옛날에 아랫목에, 아니야, 웃목에다가 갖다 놓고 하나씩 뽑아 먹은 것 같아.
거기서가 몇 개 심어놓고 이파리 따먹었지.
맞아. 이파리를 먹었지 뿌리째 안 뽑았어.
그 또 나오면 또 따먹고.
그러게.
옛날엔 그렇게 살았지.
파만 진짜 이파리만 뜯어다 먹었지 또 나와야 되니까.
이파리만 뜯어먹어.
조금 잘라가지고 그냥 그래 간장 양념해서 그거 가지고 비벼 먹고 그랬지.
맞아, 진짜. 지금 뭐든지 흔해. 돈만 있으면. 근데 확실히 물가가 싸진 않네.
비싸지.
비싸. 호박 하나에 3,000원이야.
그치. 눈 와가지고 저거 다 망가지고.
3,000원도 싼 거지 뭐.
하긴 이거 다 기름 떼가지고 재배하는 거니까.
이때서.
이거 어쩔 거예요, 이거. <laughs> 장엄마도 기름 넣으셨어?
응.
참기름 넣어야 돼?
응.
넣어야지. 그럼 참기름을 한 번 더. 와, 이 한겨울 열무김치에 비빔밥. 진짜 맛있는데? <laughs>
그냥 꿀꺽꿀꺽 넘어간다. <laughs>
작은 엄마 말이 맞네. 꿀떡꿀떡 넘어가네. 아, 진짜 이거 먹으려고 작은 엄마랑 진짜 손이 안 보이겠네. 아우. 그래도 시간이 꽤 걸렸다. 1시간 걸렸어, 1시간. 김치 때문에. 와, 진짜 작은 엄마 말씀대로 꿀떡꿀떡 넘어가네요.
된장찌개 언제까지 먹을 거야 이거.
뭐 언제까지 먹어?
난 작은 엄마를 위해서 많이 하는 거야. <laughs> 다음 끼니에 반찬 해지 말라고.
그러니까 안 해주지.
맛있어. 할아버지 더 드셔야지.
응, 별로.
고구마 두 개 까먹었지.
열무김치 두 단이 양이 많아갖고 명절에 먹을 거 대비해서 한 거니까. 명절 때 포기김치 말고 열무김치 줘봐 얼마나 좋겠어. 확실히 참기름 들어가니까 맛은 있네. 아우, 생김치 먹으니까 그냥 입맛이 확 돌아.
어, 많이, 많이 먹었다.
너무 맛있어요.
어, 잘 먹었다.
너무 빨리 먹은 거 아니야?
빨리 먹고 말아야지.
우리 1시간 동안 김치 했는데 먹는 거 5분도 안 걸렸네? <laughs> 아, 이 추운 겨울에 1월에 열무김치 진짜 입맛 확 도네요, 아들. 열무 한 단 사다가 해서 꼭 드셔요. 너무 맛있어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너무 맛있어요. 쭉쭉 넘어가요 그냥.
<laughs> 아유, 뭘 이렇게 금방 먹어 진짜. 어떻게 그릇 빵꾸나게 생겼네 이거.
천천히 먹어야 되는데 그냥.
아유.